난 얼음의 신, 빙신이야.
역시 얼음의 신답게 이 얼음을 들고 다니는구나.
뭔 소리야?
얼음을 들고 있잖아.
이게 왜 여기 있어? 어쩐지 춥다 했네.
이거 완전히 머리까지 얼어버렸구만. 그만하고 빨리 심판해.
알았어, 염라.
염라라니, 염라 대왕님이라고 불러야지.
염라대왕 님이.
아이, 그냥 짧게 불러.
님이?
야! 염라라고 불러야지, 염라라고.
아, 염라 장난해. 아, 진짜.
아이고, 참.
뭐야?
우리 망자 김철민 씨가 약간의 잘못은 있어도 이승에서 기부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뭐 기부?
예.
옛말에 왼손이 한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하라 그랬어. 어디가 오른손이야?
아이, 밥 먹는 손이 오른손 아니야.
밥 먹는 손? 난 엄마가 먹여주는데.
에?
엄마 손이 오른손인가?
엄마? 정신 차려 임마 제발.
알았어. 너 5살 동안 네 죄를 풀지 않으면 지옥으로 갈 것이다.
그렇지.
하나, 둘, 셋. 이거 왜 같이 접혀 이게?
어?
이거 새끼가 왜 이래 이거?
야, 너 도대체 왜 그래? 진짜 네 얘기 좀 해봐, 왜 그런지.
내가 왜 이러냐고?
어?
작년이었나? 그때 나도 순정이 있었어. 근데 그 순정을 무시하면 그때 나도 깡패가 되는 거야. 이 안에 범인이 있다?
어?
나한텐 장땡을 줬을 것이고 정마담한테 구땡을 줘서 이 판을 끝내려는 거 아니야? 자, 폐 확인 들어간다. 쿵짝짝 쿵짝짝 따리라리라. 오, 사쿠라네.
그 도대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도대체? 너 진짜 미쳤어?
미쳤네.
어?
단단히 미쳤네.
너 또 왜 나와 갑자기?
성님 오셨습니까?
네 애들이었어?
왜 애들 걸 그렇게 뺏어?
내가 길에서 주웠다니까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성님, 전쟁놀이 어떻습니까?
와, 재밌겠다. 야, 이놈 자식들아, 어? 우리가 나이가 몇 개 되고 전쟁 노래를 해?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일단 팀부터 나누면 됩니다.
그래.
그럼 팀 나눠.
예.
엎어라 대댄지 대댄지.
대댄지
뭐라 그러는 거야 너?
대댄찌.
이게 왜 대댄지요?
이거 대댄찌 아니야.
엎어라 젖혀라 아니요?
아, 서울에선 이거 대댄찌잖아. 왜 그래?
여기 대댄지 한 사람 손 들어봐요.
오.
그러니까 뜻은 알아. 대댄이 뭐고 찌가 뭔지. 대댄지 말고 딴 거 한 사람 뭐라고 했어요?
뺀다 뺀다 또 뺀다? <laughs> 뭘 빼? 뭐야 또 다른 데는?
다른 데 업어치기 먹을까? 엎어라 젖혀라요.
대댄지라니까.
그러니까 대댄이 뜻이 뭐냐고.
야 임마, 조상 대대로 임마 자식아. 조상 대대로 이렇게 했었다니까.
하이.
내가 이게 한 게 아니라 우리 선조, 우리 엄마의 아빠, 아빠의 엄마. 아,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진짜.
그 우리 아니 싸우지들 마시고 저희 그 소시적에 하던 거 있잖아요. 그 소꿉놀이 하면 어떻습니까? 소꿉놀이.
야야야! 나이가 몇 살인데 소꿉놀이를 해. 씨. 그거 어떻게 하는데?
아, 역할만 정하면 됩니다.
예, 예.
그래?
예, 예.
나 그럼 아빠.
나 그럼 엄마. 아유 여보, 어제 왜 박했어? 왜 박을? 왜 박을? 집구석은 들어야 될 거 아니야. 왜 결혼하고 왜 이렇게 외박이 심해 이렇게 여보? 어?
진호야. <laughs> 그 결혼기념일 이런 화기애애한 분위기도 많은데 왜 외박 상황을 잡았지? 나 납득을 못 하겠는데? 나 그러면은 내가 엄마 할래.
그럼 나 시어머니. 그 애비가 외박할 수도 있지. 그걸 구박을 주냐 그렇게. 바깥 일하는데 그렇게 힘든데 외박할 수도 있지. 애미가 왜 이렇게 구박을 줘? 구박을.
야, 생성질 난다. 야, 진호야. 요즘에 며느리는 제2의 딸이라고 그러는데 왜 사랑과 전쟁 시얼드 설정을 잡냐고. 나 그냥 아예 결혼 안 한 총각 할래.
나 그럼 총각 엄마. 이놈아 결혼 좀 해라. 결혼을 언제 하냐 결혼을. 맨날 방구석에 혼자 이렇게 결혼 좀 해라 결혼.
야! 너 왜 이렇게 극단스럽게 잡어? 왜 네 맘대로 극단스럽게 잡냐고. 나 아예 다른 캐릭터로 할래. 나 그냥 아이언맨 할래.
그래, 다 같이 해요. 전 토르.
그럼 나 헐크.
난 그럼 시민. 왜 이제 나타나? 왜 이제? 왜 이제? 왜 이제?
뭐 하고 있었어?
예?
뭐 하고 있었냐고?
아, 저희 소꿉놀이 하고 있었어요.
아, 그래?
같이 성님 같이 하시죠.
말뚝박기 할까요? 말뚝박기?
말뚝박기 하자. 그 평가를 갈라야 되니까.
아,
가자.
엎어라
대댄찌! 대댄찌! 대댄찌!
그놈의 대댄찌 정말.
너 왜 그래?
아까 대댄이 뭐냐고?
아니 대댄 가지고 너 왜 그래? 다 대댄으로 하긴 했으면 대댄찌로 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똥 굵다 임마 자식아. 아 진짜.
네 똥 칼라똥.
아니 그러니까 대댄찌로 하자고.
싫다고 싫어.
싫으면 시집가라.
용명아 용명아 대머리 깎아라.
너 일로 와봐 이 새끼야. 일로 와보라고.
왜 그냐?
너 여기서 더 깎으면 너 지금 두피를 보겠다는 얘기냐? 놀이에도 예의가 있는 거야 이놈의 새끼야.
아유,
너는 앞으로 너랑 절대 안 놀 거니까 저리 가. 성님 갑시다. 나 이제 얘랑 절교하려니까 가요. 성님.
성님.
성님 가요.
용명아, 너 진짜 가냐?
나 간다. 갈 거다. 왜? 성님 빨리 가요.
야 김용명, 너 기억 안 나냐? 너 어렸을 때 산에서 똥 싸다가 똥꼬에 뱀 물렸을 때 거기 누가 호해줬냐?
너지. 그래도 나 이번만큼은 안 되겠다. 성님 빨리 가요. 빨리 일단 너요 땡기게 빨리 가잔 말이에요. 성님, 아니 가자니까 왜 자꾸 빨리 가요. 성님, 성님 뭐예요? 성님, 빨리 가자.
용명아! 내가 오늘 너랑 이거 가지고 놀라고 뭐 갖고 온지 아냐? 용명아, 용명아.
아니 이것은 순 공기로만 이동한다는 린공말 아니야. 싫어야.
용명아, 우리 싸우지 말자.